세상의 모든 것을 삼 분에 정리해드리는 밝은 달빛입니다. 항암 효과가 있다는 가지, 당근, 샐러리 등을 포함한 팔십이 종 채소 중 발암 억제율에서 단연 일 위인 이 식물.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에서 우주시대 식량 자원 중 하나로 선정한 이 식물. 이 식물이 뭔지 혹시 아시겠어요? 네, 바로 오늘 밝은 달빛에서 다룰 고구마입니다. 고구마 좋은 건 알았지만 그 정도였어? 라고 놀라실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왜 고구마가 그렇게 좋다는 걸까요? 삼 분 극장에서 그 이유를 하나씩 알아볼게요. 먼저 고구마에는 항산화 물질이 다양하게 들었습니다. 항산화 물질이 뭐냐고요? 쉽게 말해 세포가 늙지 않게 도와주는 물질입니다. 비타민 A의 전구체인 베타카로틴, 그리고 비타민 E, C, 비원이 풍부합니다. 거기다 껍질에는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도 풍부하게 들어있죠. 말하자면 고구마를 먹으면 이러한 항산화 물질이 작용하여 젊어진다는 건데, 특히 여성분들의 피부 미용의 끝판왕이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특히 이뇨작용을 돕고 혈압을 유지하도록 하는데도 유익합니다. 바로 칼륨과 판토텐산이 많이 들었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고혈압 등 심혈관 질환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식이섬유 좋은 건 다 아시죠? 식이섬유는 사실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는 아닙니다. 그런데 왜 식이섬유가 많이 든 채소를 많이 먹으라고 할까요? 바로 식이섬유가 장에 있는 유익균의 먹이가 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식이섬유가 장에 많이 있다는 것은 유익균이 잘 번식하게 된다는 거고, 그러면 장이 튼튼해지고 소화가 잘 되며 배변 활동이 원활해진다는 것이죠. 고구마에는 바로 이 식이섬유가 매우 풍부합니다. 그러니 변비가 있다면 고구마 먹기를 시작해보는 게 좋겠어요. 또 장운동이 활발해지니까 당연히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겠죠. 거기에다 고구마에는 얄라핀이란 물질이 풍부합니다. 얄라핀이 뭘까요? 고구마를 절단했을 때 하얗고 끈끈한 진액이 나오는 것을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게 바로 얄라핀입니다. 그런데 이 얄라핀은 장을 청소하는 물질인데요. 요즘 유행하는 디톡스, 즉 해독작용을 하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당지질 성분인 강글리오시드도 풍부합니다. 강글리오시드는 암세포를 정상세포로 환원하고 면역에 작용을 합니다. 장을 건강하고 깨끗하게 하고 세포에 활력을 불어넣으며 면역을 강화시키는 고구마. 왜 고구마가 암 억제를 하는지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의학, 약학, 식품영양학 전문가들이 고구마를 심혈관 질환, 대사증후군, 심지어 암 등에 도움이 되는 최고의 건강식품이라고 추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와, 이렇게 좋은 고구마! 삼시세끼 고구마만 먹어야지! 아니, 절대 안 됩니다. 과유불급이란 말은 고구마에도 적용이 됩니다. 칼륨은 적정량 섭취는 이뇨작용에 도움이 되지만 과다 섭취를 하게 되면 오히려 요로 결석이 생기는 등 역효과가 날 수 있기에 신장이 안 좋으신 분은 조심하셔야 돼요. 아무래도 탄수화물이 많은 식품이라 과하게 먹으면 가스가 차고 신트림도 올라오는 등 소화불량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장암 수술을 받으신 분이 고구마가 좋다고 많이 드시면 장폐색이 올 수 있으니까 조금씩 드셔야 돼요. 따라서 사람마다 소화 능력이 다르니 고구마를 드실 때는 하루 한두 개 혹은 삼백에서 사백 그램 정도 내에서 양을 조절을 하시며 드시면 되겠습니다. 주의사항 한 가지 더. 굽거나 튀기면 당지수가 높아집니다. 그러니 가능한 쪄서 껍질째 드시기 바랍니다. 밥을 지으실 때 고구마를 숭덩숭덩 잘라서 고구마 밥을 해 드셔도 좋고요. 자, 오늘 삼 분 극장의 결론은 근대 문학의 대표적 소설인 김동인의 감자. 사실 여기서 나오는 감자는 고구마를 일컫는 것임을 알고 계셨나요? 소설의 주인공임에도 자신을 오랫동안 숨겨왔던 우리의 고구마. 가까이 두고 꾸준히 먹는다면 우리 건강의 진정한 히어로가 될 것입니다. 이상 삼 분 극장의
밝은 달빛이었습니다.